오십칠 번 문제. 오 곱하기 sin x를 오 곱하기 sin x 플러스 이 곱하기 코사인 x를 사인으로 이거 합성하라는 얘기죠. 자, 그럼 합성함수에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겠네요. sin x의 계수 오의 제곱 더하기 십이의 제곱의 루트 씌운 값이죠. 십삼 이거 찾으셔야죠. 일단 그럼 얘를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십삼으로 묶어서 그러면 십삼분의 오 곱하기 sin x 더하기 십삼분의 십이 곱하기 코사인 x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되셨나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설정할 게 얘가 사인으로 가야 되죠. 덧셈 정리해서 사인으로 가려면 사인, 코사인, 코사인, 사인이어야 되니까 코사인 세타 값을 십삼분의 오, 그러면 사인 세타 값이 십삼분의 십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십삼 곱하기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x 더하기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x로 하면서 십삼 곱하기 사인으로 x 플러스 세타 라는 애가 나오죠. 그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비교해 보시면 r은 바로 나오네요. r은 십삼이고요. 근데 이제 이 비타 알파가 세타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를 구하라는 거는 탄젠트 세타를 구해달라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있죠. 여기서 여러분. 코사인 세타와 사인 세타 값이 있으니까 탄젠트 세타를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 그럼 답은 나왔죠. 얼마예요? 오분의 십이죠. 되셨나요? 그래서 정답은 요 둘을 더하시면 정답이죠. 그래서 오분의 십이하고 얘가 오분의 얼마예요? 팔십, 어, 오분의 로 하시면 오, 육십오, 칠십칠, 그죠? 정답이죠. 확인해 보세요.